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헤어디자이너 용훈쌤입니다. 네, 오늘 알려드릴 영상은 남자 라이더 자켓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. 라이더 자켓은 브랜드에 따라 그리고 가죽의 질에 따라 완전하게 좀 느낌이 다른데, 보통 여러분들이 가장 시중에서 볼 수 있었던 유니클로, 포에버 이십일, 에이치앤엠, 그리고 조금 더 돈을 더 주면 살 수 있는 비바스튜디오, 이런 가장 유명한 브랜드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요즘에 뭐 새로 나온 브랜드라든지 백화점 브랜드, 그리고 다양한 이제 초고가의 브랜드도 있는데, 오늘은 너무 싸지 않고 가성비와 그리고 질, 이 두 마리 토끼를 좀 가장 잡을 수 있는 그런 라이더 자켓을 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은 라이더 자켓을 말씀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가죽의 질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보통 라이더 자켓은 두 가지의 재질이 있습니다. 하나는 소가죽이고요. 두 번째는 양가죽입니다. 이 두 가지의 가죽의 질감에 따라서 라이더 자켓의 느낌과 두께감, 그리고 핏이 완전히 좀 달라지는 모습을 오늘 보실 수 있을 건데요. 일단은 제가 지금 요즘에 가장 많이 입고 있는 제품부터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바로 그냥 입어보는 건데, 요거는 셀렉티즘이라는 브랜드의 라이더 자켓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거는 양가죽인데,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칠에 몸무게는 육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딱 정핏으로 딱 떨어지는 그런 이제 라이더 자켓이고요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요런 지퍼의 디테일이라든지 버튼, 그리고 견장, 그리고 가죽의 질 같은 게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삼 년이 된 양의 가죽을 좀 뜯어서 만든 자켓이라고 하는데, 요게 베지터블 양가죽이라 해서 거의 최고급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재질면에서도 우수하고, 그리고 굉장히 좀 비싼 느낌, 정말 소위 말해서 좀 태가 나는 느낌, 그런 느낌을 좀 원하시면은 이 셀렉티즘의 이제 라이더 자켓 신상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거는 이제 이런 벨트라든지 그리고 이런 가죽 끈 같은 게 있으면서 좀 휘황찬란해 보일 수 있지만 좀 더 와일드하고 그리고 좀 더 좀 멋있는 그런 라이더 자켓을 좀 추구하시는 분들은 이 라이더 자켓을 좀 강력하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가격대는 삼십만 원이고요. 사이즈는 S부터 L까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폭넓게 좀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제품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두 번째 제품은 이공육 옴므 라이더 자켓이에요. 요것도 사이즈가 M 사이즈인데 요거는 소가죽이고요. M 사이즈지만 겨울에 좀 자주 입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안에 좀 두꺼운 니트나 그리고 뭐 가디건 같은 거에 좀 껴서 입는 그런 용도로 좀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딱딱한 소가죽의 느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느낌이 봤을 때 아까 전에 가죽 자켓보다는 좀 더 하드하고 좀 더 딱딱한 그런 느낌이 있는 맛이고요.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지퍼 같은 거는 이제 와이케이케이 뭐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
와이케이케이의 이제 지퍼를 사용했고, 전체적으로 이제 뒤로 봤을 때 살짝 좀 그냥 무난하고 깔끔한 그냥 그런 느낌. 살짝 오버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본 핏도 나오고요. 그리고 오버핏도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좀 구매하면 좋으실 것 같고, 보세를 입다가 바로 브랜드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입문자용을 저는 이공육 옴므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좀 비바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좀 너무 많이 알고 계시니까, 저도 이제 비바 스튜디오를 옛날에 좀 많이 입었었는데 친구들도 또 너무 많이 입고, 그리고 가죽의 질이라든지 그런 게 이공육이 조금 더 앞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비바를 사는 것보다는 저는 이공육으로 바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을 겨울에 좀 많이 입는 제품이거든요. 전체적으로 약간 팔을 폈을 때 약간 요 정도 느낌이고, 요것도 가격대는 한 삼십만 원 정도대예요. 여러분들이 너무 비싸지 않게 느끼실 수 있고, 봄이나 여름에 사시면은 이십 퍼센트 디씨된 가격으로 pre-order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도 추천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좀 다른 제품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해요. 좀 기존에 라이더 자켓이 좀 질렸던 분들이 있을 텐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이번에 정말 만족하는 제품 셀렉티즘의 엠에이원 라이트 그레이 라이더 자켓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카메라로 정말 다 담지 못해서 정말 아쉬운 제품이에요. 요거 사고 정말 많은 남자애들이 이거 진짜 얼마 주고 샀냐, 어디서 샀냐, 얼마짜리냐, 가죽 왜 이렇게 좋냐 이 얘기를 정말 귀 따갑도록 정말 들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셀렉티즘 브랜드로서 양가죽 중에서 좀 높은 등급의 이제 베지터블 양가죽이고요. 전체적으로 이제 봤을 때 지퍼의 디테일이라든지 굉장히 좀 짱짱하고, 요런 이런 가죽의 디자인, 그리고 이제 요런 거 포켓, 다양한 포켓들이 정말 저는 정말 마음에 들고요. 요런 단추 같은 경우도 되게 짱짱하기 때문에 떨어질 일도 없고, 그리고 안주머니 같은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게, 제가 한번 벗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안에가 이 온스 정도의 패딩 안감으로 좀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가을부터 초겨울, 초가을까지 뭐 니트에 이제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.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좀 가죽 자켓이 좀 질렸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엠에이원 제품으로 이제 된 거를 찾아서 약간 좀 캐주얼하면서도 또 가죽의 느낌 때문에 또 남성성이 좀 같이 있는 그런 제품을 한번 좀 여러분들이 좀 많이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 제품은 정말 제가 one pick, 제 요즘 옷장의 one pick이고요. 진짜 이게 왜 비싼 걸 알 수 있냐면, 이게 가죽 시보리 이거 보이시죠? 요게 가죽이에요. 그러기 때문에 이게 사기라는 겁니다. 보통 요 부분은 그냥 폴리우레탄이나 좀 값싼 원단이 들었는데 요거까지 이탈리아 소가죽으로, 제가 사장님을 직접 만나서 산 거예요. 이건 셀렉티즘 대표님을 이제 만나서 산 건데, 이건 정말 광고 일도 없고요. 그냥 제가 다 돈 주고 산 겁니다. 이게 정말 많이 안 남는데요. 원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게 정말 퀄리티가 좋은 겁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미용실에서 자주 일할 때 입는 셀렉티즘의 이제 입생로랑 모티브 디자인의 라이더 자켓을 좀 보여드릴게요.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라이더 자켓이랑 똑같은 브랜드인데 요거는 조금 느낌이 또 다릅니다. 가장 좀 베이직이 좀 충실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지금 산지 거의 사, 오 년 정도가 넘은 건데 아직도 가죽이 짱짱해요. 양가죽 살짝 조금 약간 누리끼리한 그런 느낌도 있는데, 가죽이라는 것은 aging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해지고 약간 좀 살짝 긁힌 그런 맛이 좀 더 하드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괜찮고, 요거는 그냥 딱 봤을 때 딱 그냥 입생로랑 거의 모티브에서 만든 딱 디자인이라 딱 명품 그런 가죽 자켓 그런 딱 느낌이 나고요. 핏 같은 경우도 좀 어벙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딱 저한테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하는 제품이고요. 요거는 거의 지금 사, 오 년 정도 된 제품이에요. 그래서 많이 해지고 뭐 여기 치약도 묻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묻는 거는 드라이클리닝 같은 거 맡기실 필요 없고요. 그냥 로션 같은 거나 수분크림 같은 걸로 이렇게 잘 닦으면 닦입니다. 그래서 좀 요거까지 좀 마무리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이것 말고도 또 되게 많죠. 뭐 누아르 라르나시나 뭐 비바 스튜디오 뭐 여러가지 브랜드들이 또 많은데 저는 이제 질 좋은 걸로 오늘 딱 네 개 딱 보여드렸습니다. 셀렉티즘 거 세 개, 그리고 이공육 옴므. 비바 스튜디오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비바는 제가 버렸습니다. 왜 버렸냐면은 뭔가 좀 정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하나는 버리고 하나는 그냥 아는 동생을 좀 줬어요. 그래서 좀 아쉬운데, 일단 오늘 헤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좀 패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<laughs> 잘 설명이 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패션 블로그를 운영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옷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자부를 하는데요. 어, 오늘 알고 간 거는 또 소가죽이냐 양가죽이냐에 또 다르고, 또 양가죽에서도 또 몇 년 사는지도 다르기 때문에 그 느낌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오늘 처음으로 이제 옷에 대한 또 이야기도 했는데 앞으로 뭐 신발이라든지 또 코트라든지 그런 또 여러분들의 저의 이템, 용훈쌤의 이템을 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좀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좀 많이 만들면 좋겠어요. 꼭 헤어뿐만이 아니라 또 패션이나 뭐 연애라든지 이런 뭐 남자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정말 즐겁고 정말 소중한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이 가죽 자켓을 사실 다 어렵게 구한 거예요. 셀렉티즘 같은 경우도 재고 막 한두 개 남은 거 전화해가지고 이제 가서 샀고 했는데, 다음에도 좀 여-, 여러분들께 좀 옷과 관련된 그런 정보 공유라든지 그런 거를 좀 하면서 재밌는 시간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용훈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